안녕하십니까. 설 연휴 모처럼의 휴식을 편안하게 지내고 계신지 문안드립니다. 오늘은 야권 통합과 관련해서 여러분과 잠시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야권 대통합의 논의가 본격화되고 거기에 따르는 일정까지도 대체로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야권 대통합의 모체는 결국 국회의원 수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자유한국당과 그 다음에 바른미래당에서 뛰쳐나온 유승민계의 새보수당, 일 차로 이 두 세력의 통합이 먼저 전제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언주 의원의 정당이라든지 기타 재야 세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조원진의 공화당이라든지 이런 세력들이 거기에 합세할 수 있도록, 가장 중요한 것은 자유한국당과 유승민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통합에 가장 걸림돌이 되는 것은 탄핵 문제를 둘러싼 갈등과 논쟁입니다. 여전히 박근혜 대통령을 사랑하고 옹호하는 이른바 친박 세력들은 유승민계 그리고 유승민, 김무성 등이 육십여 명의 의원들을 선동해가지고 탄핵 표결에 찬성표를 던짐으로써 박 대통령 결국 탄핵되게 되었고 수사를 받고 아직도 영어의 몸이 되어 있다. 그러니 탄핵 찬성파 그대들은 이를테면 어떤 의미든지 간에 역적들이다. 이런 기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김무성, 유승민계가 바라다 볼 때는 무슨 소리 하느냐. 탄핵의 원조 책임, 우리가 비록 투표에서 찬성을 하게 됐지만은 우리가 찬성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유도한 것은 박근혜 대통령 자신과 친박 당신들 아니냐 하는 항변이 여기에는 따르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탄핵에 이르게 된 원조적 책임은 민망하지만 박근혜 대통령과 측근 친박 세력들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난 국회의원 선거에서 무난히 과반수 이상을 획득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공천 파동을 일으켰습니다. 그리하여 유승민, 김무성 다 잘라내고, 그래야 이들이 피눈물을 쏟는 심정으로 무소속 또는 어렵사리 국회의원에 당선돼 올라왔습니다. 그들이 감정이 좋겠습니까? 정치는 어느 순간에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이기 때문에 감정이 작동할 수 있습니다. 이건 박근혜 대통령의 불포용과 공천 학살에 대한 그 한을 품고 있다가 결국은 탄핵 국면에서 찬성표를 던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 점에 있어서 박근혜 대통령이 어떤 느낌을 갖고 있는지, 저는 황교안 대표가 대표로 된 작년 이월 말에 공개적으로 또는 사석에서 황 대표에게 앞으로 사 일오 총선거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이 탄핵 문제 고리를 풀지 않으면 야권 대통합이 어렵고, 그렇게 되면 또 지리멸렬해서 문재인 정권의 안정적 기반을 또 마련해 줄 위험이 있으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만일 지금도 탄핵에 찬성한 사람들을 원망하는 심정에서 그들 때문에 내가 탄핵당하고 결국은 영의 몸이 됐다 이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황 대표 그대가 가서 대통령을 설득을 해라. 의왕구치소에 한 번 가고 두 번 가고 열 번 가고 열한 번째 그래도 끝내 면회를 안 해준다면 편지라도 써라. 각하 제가 법무장관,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 하면서 잘못 모셨다. 그러나 지금 이 전국의 이 방향으로 봐서는 이 좌파 정권이 극성을 떨고 이, 이대로 앞으로 오 년을 도저히 갈 수가 없다. 그러니 각하께서 큰 마음으로 모든 건 내 책임이다. 그대들이 나 때문에 서로 티격태격하고 싸우는 일이 없도록 하라. 나를 뛰어넘어라. 나를 잊어달라 하는 이런 메시지를 좀 받아봐라. 이렇게 그 이후에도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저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노력을 한 흔적이 하나도 보이질 않습니다. 오히려 국회의원 경력도 없고 그런 장삼이사 가운데 저의 이러한 마음에 동화돼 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측근 어, 자주 만난다고 하는 유 변호사 등에 대해서 이러한 취지로 대통령께 좀 설득해달라 이런 사람들은 있어도 자유한국당의 책임 있는 대표나 이런 사람들이 그런 움직임을 보인 일이 없습니다. 이대로 두면 박근혜 대통령은 이번 총선거에 아무런 메시지 없이 임하게 되면 어찌 되느냐? 결국은 자유한국당의 친박 현역 의원들이 대통령은 역시 이 탄핵에 대해서 아직도 이것이 불편한 심기에 있다. 그러니 탄핵 찬성파들하고 우리는 도저히 융합할 수 없다. 이런 입장에 도달하게 되면 대통합도 성공하기 어렵게 될 것입니다. 낭패지감이 들고 참말로 답답한 일입니다. 저라도 나서서 몇 차례 의왕구치소를 찾아가서 제가 면회 신청을 했다는 흔적이라도 남기고 몇 번 그러다가 편지라도 써보고 하는 생각을 여러 차례 저도 사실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나서기에는 아무래도 좀 싱겁다는 생각이 있어서 올 이 순간까지 그걸 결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교착 상황 아래서 유승민 의원과 김무성 의원이 여전히 우리는 박 대통령으로부터 불이익을 당했고 그 선거에서 어렵사리 당선돼 올라왔다. 따라서 우리는 탄핵에 찬성할 수밖에 없었다. 박 대통령의 불통, 이건 도저히 우리 용납할 수 없다. 아직도 거기에 머물고 있다고 한다면 이것 또한 낭패 지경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나는 김무성, 유승민 의원에게 묻고자 합니다. 내가 만일 그대들 입장이 어떠 하더라도 아마 탄핵에 찬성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탄핵의 결과 원조적 책임의 박근혜 대통령과 그 측근 실, 친박 실세들에게 있다고 치고 그게 틀림없으니까. 그러나 결과가 어찌 되냐. 그로 인해서 탄핵당하고 그 여세를 몰아가지고 문재인 정권이 탄생되고 말았다 이 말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탄생 안 됐다고 한다면 굳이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이런 목매인 소리를 할 필요가 없지요. 문재인 정권이 탄생해서 어찌 되냐. 극좌로 나가고 있고 이대로 간다면 그대들이 이 대통합의 중요한 인자로서 대통합에 성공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문재인 정권의 압승을 갖게 할 것이고, 그래 그건 개헌 쪽으로도 나아가지고 남북 연방제 등의 토를 다는 그러한 개헌까지도 감행할 태세인 것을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 결과가 엄청나다. 이게. 결과가 나는 박 대통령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 그 리더십 복종할 수 없다. 우리를 이렇게 찬밥 신세로 만들었지 않느냐. 그 감정 때문에 한 일이지만 결과적으로 문재인 대통령이 정권이 탄생했다는 이 결과를 놓고 볼 때에 그대들은 박근혜 대통령과 그 측근을 향해서가 아니라 일반 국민을 향해서 우리도 잘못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에게도 책임이 있다. 나도 그때 이걸 모든 걸 참고 협량한 박근혜 대통령의 지도력에 내가 도저히 승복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탄핵이 되고 나면 불행한 일이 생길지도 모른다는 예견을 하고 그래도 탄핵은 반대했어야 된다 하는 생각을 지금쯤은 해야 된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어때요? 유승민 의원, 김무성 의원. 양쪽이 팽팽할 때는 어느 한쪽이 허물어지거나 굴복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사태가 극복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원조 책임을 진 사람들이 끝내 그대들을 원망하는 선에서 물러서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대들이 항복하십시오. 이 사람들에게 항복하는 거 아닙니다. 역사와 국민 앞에 항복하는 것입니다. 그래, 좋다. 나는 유승민 의원이 이런 태도를 취하기 바랍니다. 나는 통합에 찬성하고 그리고 거기에는 백의종군한다. 뭐 보도된 바에 의하면 뭐 통합, 통합신당의 집단 지도체제로 해서 대표체 공동 대표제로 무슨 황교안, 유승민, 뭐 원희룡 뭐 이렇게 짠다고 하는데 그게 내 이름을 빼라. 나는 이번에 대구 동구 내 선거를 입법하지 않고 완전히 백의종군한다. 근데 좋은 마음으로 그렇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 신당에 그냥 평범한 당원으로서 관여할 것이고, 그리하여 그 선거 과정에서 혹시 나의 지원 유세를 필요한 데는 내가 아주 가서 열심히 해주겠다. 그러니까 그 지도부에 난 안 들어갈 것이고 국회의원도 안 나갈 것이고, 그러나 그 통합당에는 적극적으로 참여할 것이다. 그러한 성명을 발표할 순간이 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나는 모든 것을 포용하겠다. 박근혜 대통령도 이제 원망하지 않겠다. 박근혜 대통령이 어떤 태도를 취하든지 간에 난 모든 걸 받아들이겠다. 나는 백의종군하겠다. 나는 모든 것을 내려놓겠다. 김무성 의원, 그대는 덩치도 크고 포용력도 있는 사람이지요. 당신과 나는 민추협 시절 이외에 동지 아닙니까? 유승민 의원은 지난 사 년 전에 내가 동, 대구 동부에 가서 무소속으로 난 유승민을 당선시키라고 제가 아주 목이 메어 외쳐댔지요. 그걸 기억하십니까? 이제 내 말을 한 번쯤 들으세요. 그대들이 박근혜 대통령과 친박 세력보다도 더 넓고 큰 가슴으로 동해물을 다 빨아들이듯이 그대들이 국민 앞에 한번 항복을 해보세요. 놀라운 결과가 올 것입니다. 놀라운 결과가 올 것입니다. 그대들은 새롭게 재탄생하게 되고 통합은 성공하게 되고 끝끝내 만일 친박 세력이 버틴다면 그들이 부끄러워하는 사태도 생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건 염두에 두지 마십시오. 김무성 의원과 유승민 의원의 결단을 촉구합니다.